할렐루야. 옆에 분 바라보시고 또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예. 저는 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가 가장 소중한 말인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 성도님들 언제 어디서 교회뿐만 아니고 세상 밖에 나가서도 서로서로 사랑하고 축복을 아끼지 않는 우리 영암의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 이 시간 오늘 오후의 시간인데요. 많이 피곤하지요. 오늘 말씀도 은혜를 받으, 받으셔야겠지만 빨리 끝나는, 끝나는 것에 <laughs> 은혜를 받으시길. <laughs> 예. 자, 오늘 오후의 시간도 예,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쁨에 관한 이야기를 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 그 예배 중에 예, 기뻐하며 이렇게 이 찬양을 함께 부르고 싶었는데 우리 전도사님과 마음이 짱 통해서 예, 그 찬양인도 하시면서 기뻐하며 찬양을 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전에 우리가 왜 기뻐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우리에게 복음이 있기 때문에 기뻐해야 한다고 그랬죠. 오늘도 이 시간에도 기뻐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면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인데 어떤 말씀의 강해 주제가 강해가 아니라 우리가 기뻐해야 할, 왜 기뻐해야 하는 건지 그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함께 봉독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처럼 이 세상을 향한 아주 좋은 기쁨의 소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오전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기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주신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함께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팝송 젊은 시절에 많이들 들어보셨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우리에게 알려진 팝송 중에 하나가 마빈 맥퍼린이 부른 Don't Worry Be Happy입니다. Don't Worry Be Happy. <laughs> 네, 들어보셨죠? 네, Don't Worry Be Happy라는 팝송이 있습니다. 이 내용처럼 Don't worry, 고민하지 마세요. Be happy, 행복을 누려요 라는 예, 팝송입니다. 요즘처럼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옳은 말처럼 들립니다. 행복을 누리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행복은 오래 이어지지 않고 순간일 뿐입니다. 우리 오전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우리는 보통 조건적인 상황으로 기뻐하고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행복을 찾으려면 또 그러한 조건과 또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행복은 조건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기쁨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하지 않아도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처럼 아, 나는 행복해요, 이것이 조건적인 행복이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조건이 아닐지라도 우리 안에 기쁨의 충만한 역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지 않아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역사하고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충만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누려야 할 참 기쁨은 성령의 풍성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쁨과 행복은 어떻게 보면 같은 말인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내용입니다. 좋은 상황에서는 누구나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복된 인생의 기쁨은 전혀 다른 곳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기쁨은 성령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띄워주시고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여러분 다 암송하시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바울은 사랑 다음에 희락을, 즉 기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우울하고 짜증내며 때론 노엽게 지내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상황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기쁨을 우리 삶 속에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은 우리 내면의 기쁨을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쁨이 선물이라면 교회는 기쁨이 넘쳐야 할 텐데 그렇지 못할 상황이 많이 있지요. 여러분, 기쁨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면 우리의 기쁨을 복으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셨습니까? 오늘 하루 기쁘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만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옆에 바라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복 받았어요. 네. 복을 받으셨습니까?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삶이 기뻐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만 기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일상 속에서도 내가 복받은 백성이라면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부터 짜증을 내야겠습니까? 내지 말아야겠습니까?
<laughs> 어, 짜증 내실 겁니까? <laughs> 자, 이러한 복된 기쁨은 여러분 초대교회의 일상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생명의 유혹 가운데서도 순교의 유혹 가운데서도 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었고 성령의 교제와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기뻐하는 삶을 복으로 여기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일상은 어떻습니까? 늘 기쁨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훗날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되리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데 우리는 왜 낙심을 하는 걸까요? 그리고 왜 통곡을 하며 살아갑니까? 오늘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 천국에 여러분 다 가실 수 있습니까? 그런 천국의 소망이 있는데 여러분 왜 낙심하십니까? 왜 원통해 하십니까? 왜 슬퍼하십니까? 우리는 기뻐하고 또 기뻐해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깊이 깨달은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말하노니 항상 기뻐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러한 복을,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로마교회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의와 평강과 희락, 희락의 기쁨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기쁨을 중요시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모든 제자들의 특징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시작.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시는 걸 믿으시죠? 네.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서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십니다. 자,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우리 생활 가운데 기뻐하는 삶을 살아, 살아야 할 것인데 다시 한번 권면해집니다. 여러 삶 속에 늘 기쁨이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면, 즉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우리에게는 성령의 사랑이 넘치듯 성령의 기쁨도 충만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해 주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요, 저 빨간 글씨를 보십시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기쁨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으로부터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기쁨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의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아멘. 네, 여기까지. 여러분, 이 말씀은 사는 것이 고통스럽고 미움과 핍박을 받더라도 기쁨을 이룰 필요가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여러분을 악하다 할지라도 오히려 기뻐할 때 너희 상이 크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쁠 뿐만 아니라 슬픔과 눈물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예수님이 슬픔의 사람이 되리라는 것을 예언해 주셨고요. 그 예언대로 되었습니다. 그분은 조롱받고 매맞고 치욕을 당하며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예수님의 전부를 본 것이 아니죠. 히브리서 기자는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즐거움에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름은 성령을 상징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는 앞에서 읽은 것처럼 예수님의, 예수님은 성령의, 성령에 의해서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슬픔의 사람인 동시에 즐거움의 기름을 부으심을 받은 사람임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기쁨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이지, 그분은 예수님이시니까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시니 슬픔과 기쁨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겠지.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잖아. 자, 이처럼 슬픔과 기쁨을 동시에 맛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가리켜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빨간 글씨로 써있는 부분을 보시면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과, 여러분과 저와 같은 예, 인간이죠. 우리도 또한 예수님처럼 슬픔과 동시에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고난과 압박과 상심을 당하면 슬퍼하지만 또한 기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프고 후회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슬픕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 깊숙이 성령의 통치와 능력을 통해 기쁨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에 칠월 삼십일일 주일에 저와 함께 나눴던 사도행전 십육 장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 여러분 기억이 나십니까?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매와 채찍에 맞은 후 감옥에 갇히는 위기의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죄가 없었습니다. 오직 복음만 증거했을 뿐입니다. 우리 같았으면 원망과 불평과 복수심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그들은 기쁨을 누렸습니다. 어떻게 기쁨을 누렸죠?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듣더라. 아멘. 그들은 애처로운 처지에서 기뻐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도 들을 수 있도록 찬송하며 예, 기쁨의 삶을 누렸습니다. 죄수들은 쇠고랑을 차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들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고난이 빼앗아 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는 성령께서 풍성함으로 주신 이 선물인 기쁨을 누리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둘째로 우리는 성령으로부터 받은 선물, 이 기쁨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날로 날로 악해져 가고 있지요. 오전에도 나누었지만 세상은 온통 우울한 소식뿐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 갈 수 없지만 우리는 기쁨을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쁨을 힘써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기쁨을 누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몇십 년 전보다 세상에 끼치는 영향력이 훨씬 더 클 것입니다. 그 이유는 현재 우리 사회는 나만 손해를 본다는 의식에 팽배해 있기 때문에 분노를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불특정 다수들에게 불만을 표출하는 묻지마 범죄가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불평, 불만, 분노가 그리스도의 몸까지 침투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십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셨던 기쁨과 기쁨의 기쁨과 삶, 삶에는 정반대의 삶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또한 반대의 삶을 살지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기 저는 수세기 전부터 기쁨은 원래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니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너희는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일 편 육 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이 재물의 복을 누리는 것보다 훨씬 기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성령이 주시는 복된 기쁨을 세상에 빼앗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누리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이 씻기시고 의롭다 하시고 성령으로 인쳐 주셨습니다. 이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이것, 이것만으로 기뻐하고 노래하고 목청껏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 일 절에서 이렇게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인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기쁨의 바탕은 그리스도와 결코 변하지 않는 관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 우리는 그분이 베푸시는 또한 베푸실 모든 은혜를 기억하고 주장함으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저희의 삶 속에서 성령의 풍성한 선물인 기쁨을 지키는 길은 설령 패배감이 들고 상처를 받는다 할지라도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이 계명을 늘 지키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것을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계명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볼 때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아파도 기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아파하시면서 기뻐하셨습니다. 기쁨이란 모든 일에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그분을 높일 때 우리 안에는 성령의 기쁨이 샘솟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기쁨에 대하여서 오전과 오후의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기쁨은 조건적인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풍성한 선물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기쁨을 누리고 살고 계십니까? 아직도 짜증을 내며 고통 가운데 살아계십니까? 우린 주 안에서 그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지켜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 영적으로 성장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조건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이제 내일부터 한 주가 시작되는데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한 기쁨이 없다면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 한 주 여러분의 하루하루 삶이 여러분의 모든 영역에서 기뻐하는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항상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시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예수 믿었더니 이렇게 표정이 밝아졌고, 내가 예수 믿었더니 슬픔 가운데 노래할 수 있고, 내가 예수 믿었더니 고통 가운데 기뻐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간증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전부터 이 시간에 이르기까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전 마가복음 일 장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 온통 절망과 안타까운 소식, 기쁨이 없지만 오직 복음이 복된 소식, 기쁨의 소식이라고 하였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복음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 기쁨은 성령의 선물이라고 하였사오니 어떤 조건적인 상황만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있기에 구원받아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우리와 동행함으로 역사하심을 믿으며 그분을 의지하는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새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 한 주 어떤 삶이 우리에게 펼쳐질지 모를지라도 복음 안에, 주 안에 기쁘고 행복한 우리 모두의 복된 삶이 되도록 역사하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